좋습니다. 이제 디테일하게 그동안은 얘기 못했던 개별 인터뷰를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애 씨부터 한번 가볼게요. 어, 남편분을 지난번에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연습실 시절 때, 어, 연습생 시절 때, 연습생 시절 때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다라고 했는데 같은 그 연습생 동기예요?
연습실요? 네, 같은 기획사에서 제가 먼저 연습생으로 있었고, 네, 남편이 일 년 뒤에 들어왔어요.
아, 먼저 들어가 있었고 선배였고 일 년 뒤에 딱 들어왔을 때 좀 느낌이 왔습니까?
네. 어, 그냥 저는 이제 혼자 연고도 없이 서울에 혼자 지냈기 때문에 남편이 들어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음, 어. 어.
어? 네. 좋았다고?
그렇게 좋았어, 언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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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래? 아니야. 남자로서 너무 좋은 게 아니라 이제 말동무도 없었고.
말동무.
네.
어, 말동무. 예.
아, 적절한 선택의 단어가 아닌가요?
어, 좋아요.
네.
말동무.
그다음에 이제 뭐 같이 함께 노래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기댈 수 있는.
음.
어, 기댄다.
네, 그렇게 그렇게 이제 사랑을 싹 틔웠죠?
어, 듀엣곡 같은 것도 좀 많이 서로 불렀나요?
아, 네, 맞아요.
듀엣곡. 어, 입맞춤도 있었고.
어, 입맞춤.
잠깐만, 콧물 나왔어.
아, 입맞춤, 노래 입맞춤. 노래 입맞춤. 어, 실제 입맞춤이 있었어요?
아니, 이 정도면 실제다.
네?
이 정도면 실제 있었다.
어.
근데 사실 어,
사실.
입맞춤을 제가 먼저 했어요.
어?
아, 멋있다.
멋있다. 아니, 진짜 멋있다.
아니, 손등에.
손등에.
네, 손등에.
아, 어?
이게 손등에 하는 거 진짜 옛날 사람 아닌가요? 손등. 어, 요즘에는 진짜 많이 없어졌는데.
아니, 남편을 겨울에 만났어요.
예?
겨울에 만났어요, 남편을.
겨울에, 예, 예.
이렇게 추워서 이렇게 손을 만지다가 자연스럽게 제가 이렇게 응 했죠.
아, 아. 어. 아, 겨울에 추워서 이렇게 손등을 만져주다가 먼저 이렇게.
네. 네, 네, 네.
어.
그리고 다음번에 남편이 먼저 이제.
어.
아니, 손등 말고.
어디로 갔나요?
진행이 돼야지, 이제. <laughs>
어딘가 어딘가.
자, 잠깐 성현 씨, 성현 씨 경고예요. 성현 씨 경고예요. 아니, 어딘가 어딘가는 뭐예요?
네, 여기.
어디 뭐 행사장 가니? 뭐 길 찾아요? 뭘 어딘가 어딘가요?
여긴 어딘가? 성현 언니 갑자기 말이 커지면서 빨라지고
너무 좋아해.
어, 성현 씨가 이런 토크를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 따로 모실게요.
왜 그래? 아.
그러면 좀 따로 모시고. 자, 이제 어, 급하게 이제 다음 인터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우리 홍자 씨도 그 예명이 이제 정현동 씨가 영감을 좀 주셨다고. 이게 무슨 얘기죠?
어, 그쵸. 그게 예, 제가 이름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민이었는데 너무 유명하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박지민 씨 이제 비티에스의 지민 씨도 있고.
네, 그래서 이름을 고민을 했는데 정말 한 방에 기억도 남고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했을 때 어, 저의 순수한 그런 순박한 면을 어, 자자 돌림으로 넣고 반면에 어, 도시적이며 예쁘고 어, 뭔가 새침한 또 다른 나의 모습을 무슨 이름으로 넣을까?
네. 어.
아무리 넣어도 다 이상한 거예요.
네.
명자 막 청, 청자, 안나, 화자.
영자. 어.
그래서 근데 그 순간 그 카페에서 흘러나온 노래가 있었어요.
화자, 화자.
형도 네가 랩을 한다. 홍, 홍, 홍.
아, 진짜?
홍, 홍, 홍자. 잠깐만, 홍자 진짜 좋은데? 어, 세련됐어!
어.
이렇게 해서 홍자가 탄생되었거든요. 밥 한번 쏠 테니까요.
야.
전화번호를 꼭 주시면 제가 식사를.
전화번호 따고 있어.
보통 이제 아이돌 리그에서 전화번호 얘기까지는 안 나오는데, 아니, 아니요. 아이돌 분들이 이제 전화기가 없는 상황이 펼쳐지니까 요즘,
왜냐면 안.
예, 저희는 어, 뭐 언제나 가깝게 있으니까요.
어, 홍자 씨.
예, 전화번호 얼마든지 공유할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밥 한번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홍자 언니 오늘 영상 편지 지금 몇 편 찍으시죠?
어,
네.
한 여덟 편 찍고 있는데, 어, 전담 카메라가 있습니다. 홍자 전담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형돈 씨 꼭 좀 연락 좀 주세요.
예, 예.
지금 자자를 들어가니까 따뜻해지네요. 이름 자체가.
그쵸?
어, 나자.
봐봐요.
어, 나자 좋네. 나자. 어, 나자.
맞아.
계속 자. 다자, 다자.
가자. 미자, 미자.
근데, 아, 성현 씨는 성자는 약간 성현 씨 캐릭터 찾아가네.
미자. 미자 이거 봐.
어, 성자. 어.
그거네.
매력적인 그녀, 성자.
그거 봐요.
어, 자 들어가니까 뭐 굉장히 좋아지네요. 어, 붐자. 붐자 좀, 어, 파이팅 있네요. 붐자.
한층 더, 어, 한층 더 가까워진 그런 느낌이잖아요.
나파, 반파, 세파파, 붐자.
자.
어, 어, 다경 씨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어요? 아니, 계정에 very가 들어가 있어요, very.
아, 그거요?
어, very란 단어를 좀 좋아하시나 봐요?
베리?
아, 이게 또 에피소드가 있는데
어, 예, very.
어, 어.
이제 대학교 다닐 때 이제 원어민 쌤이 제 본명이 있어요.
어, 어, 해리.
해리예요, 제 본명이. 네, 그래서 맞아요. 어, 해리, 해리베리, 해리베리 막 이러면서 저한테 이렇게 맨날 불, 불러주셨어요.
어, 해리.
저를 베리라고, 해리베리, 해리베리 막 이러면서 불러주셔가지고 그 베리라는 단어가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어,
상큼하고.
어,
그래가지고 어, 이거는 음, 낙점 이렇게 딱
어.
음.
별명으로 이렇게 해서 계속 따라다니는.
별명으로, 어, very를. 어, 우리 그 원어민 선생님께 영어로 좀 어, 감사 인사 좀.
부탁을 드리도록. 글라발이니까 글라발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네. 어, 쌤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음. Hello, Sam. 어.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Hello 쌤도 외국 분들은
Hello, Sam.
쌤 몰라.
몰라요. 어.
아니고.
Hello 쌤.
재밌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분 이름 쌤일 수 있잖아.
재밌으려고.
그분 이름 쌤일 수 있어.
어, 그렇지, 그렇지. 자, 영어로.
어.
Hello, Sam teacher. 어, 어, thank you. 음.
아, 더 없어요?
네.
I love you.
I love you so much.
어우, 야, I love so much. Much도 아주 깔끔하게. 자, 우리 그 나희 씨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희 씨 같은 경우에는 데뷔 칠 년 차예요. 예, 데뷔가 굉장히 빠릅니다.
아, 진짜요?
어때요? 미스트롯 쉽게 좀 도전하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네.
음, 음.
특히 이제
지금 괜찮아요. 지금 작은 아버님 아니었죠? 지금 내가 어, 약간 작은 아버님이랑 좀 비슷한 톤. 네! 라고, 어.
주변에서 이제 선배들이 몇몇 선배들은 어 괜찮아 너 해볼만 해. 근데 또 어떤 선배들은 아 트로트 오디션? 근데 여자들만 나와? 아 약간 좀 너가 나갔을 때 조금 편집이 좀 약간 이렇게 악마의 편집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어, 약간 걱정해 주시는 선배님들도 있었고.
막 상상을 머릿속으로 그려봤어요. 그래서 아 이게 어려울 수도 있겠다.
어.
그리고 갑자기 무대에서 웃긴 거를 시키면 또 시키면 해야 되잖아요.
어, 그렇지.
막 열심히 했는데 그것만 편집돼서 나가거나 생각이 많았어요.
어, 생각이 많아지지.
예. 그리고 조금만 나는 재밌게 하려고 해도 아이 개그우먼이라 가지고 그냥 웃기려고 저랬구나 이럴까 봐 그런 것들도 막 생각을 많이 하다가 그 사람이 아, 하고 싶은 거는 그냥 예, 아무리 주변에서 뭐라고 말을 해도 가게 되더라고요, 그 길을.
어. 그럼요. 내 마음이 울리니까, 그리고 내 마음이 이끄니까 네. 그쪽으로 가게 되죠. 예. 아직 지금 정식으로 낸 음반이 지금 없습니다, 나희 씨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곧 정식 음반이 좀 나온다는 소식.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저기서 이제 가이드를 받고 있어요.
아니, 까르보나라도 너무 큰 사랑을 받아가지고 어, 그 뒤로도 지금 작곡가님들과 접촉을, 어느 접촉이라는 단어가 좀 많이 나오는데 어, 어, 접촉을 하고 있고
슬금슬금 하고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뭐 저를 생각해서 곡을 쓰셨다는 분들도 계시고 네네네, 되게 많이 오더라고요.
어, 어, 막, 막, 막 보내와요. 음, 음, 음. 저도 예전에 몇 번 받아봤어요.
어?
어, 붐에게 어울리는 음악을 제가 작곡을 했습니다. 그래서 메일로 받았는데 악기가 한 두 개 정도밖에 안 썼더라고요. 그리고 가사가 붐쉐에게, 붐쉐. 가사 붐쉐에게, 붐쉐. 그래서 어, 너무 좀 욕 같기도 하고 근데 아, 예, 이제 악기를 나전상가에서 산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한 두 개 썼어요. 신디사이저 두 개 쓰고 비트도 본인이 찍었는데 어, 너무 이게 아니라서 제가 어, 그냥 답장만 보내서 감사히 어, 지금은 인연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어, 보냈는데 좋습니다. 그 이번에 이제 두리 씨 한번 인터뷰 좀 나눠볼게요.
아, 네.
두리 씨 같은 경우에는 예능 샛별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드디어 네.
꼭 한번 나 이 예능 한번 나와가 보고 싶다 하는 예능 있어요?
어, 사실 정말 불러만 주신다면 저는 어디든 갈 마음인데 특히나 그 나 혼자 산다.
어, 어디든. 네. 어, 나.
왜냐면 제가 생각해도 제 인생은 정말 너무 재밌거든요.
어, 그래요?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왠지 그 공주의 삶은 어떤지 아니면 어떻게 재밌게 사는지 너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그 궁금증을 제가 좀 풀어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음. 어, 리얼 관찰 예, 관찰 예능에.
그쵸. 예능 프로그램, 리얼리티.
어. 야, 관찰 들어오면 진짜 재밌겠네. 공주 스타일로. 아침에 일어날 때는 어떻게 좀 일어나나요? 독특하게 좀 독특한 점이 있어요?
저는 진짜 진짜로 근데 침대 옆에 거울이 있어요.
어. 아, 항상 모든 데 거울이 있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저는 얼굴 상태를 확인해요. 아,
에이, 에이, 에이.
같이 갔는데 이건
엠에스지. 저는 정말 공주로서의 그런 이미지를 이거를 계속 갖고 가기 위해서 평상시에도 정말 항상 이십사 시간 노력을 합니다.
자, 어, 계속해서 어, 성현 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현 씨. 그 미스코리아 중국 대회 선수상을 했다고 얘기 들었어요. 이거 아, 정말로요?
아, 네. 먹고 살다 보니까 어떻게 또.
미, 중국까지 가서?
네, 그렇죠. 상해 가서. 응.
어, 중국 미스코리아는 좀 달라요? 약간 포즈나 이런 게 다르나요? 아니면 똑같나요?
아,
네, 화장법이 일단 중, 중국 고요.
진짜 중국 스타일.
어,
그리고 약간 좀 더 막 눈썹을 진하게 그려주신다든지 이런 건 있었는데, 아니 뭐 그런 거는 뭐 나머지는 뭐 그래도 사람이 하는 거니까 <laughs> 비슷하기는 하지만 약간 조금 어 드레스도 좀 한국식이 아니라 조금 메리야스 같은 드레스를
어,
빨간색 아니야, 빨간색?
입었어요. <laughs> 나 하늘색, 하늘색 드레스
아, 아, 막 하늘하늘한 거. 하늘하늘한 거.
막 그런 거 입었었고, 근데 뭐 그때 당시에 굉장히 좋은 추억이 있었기 때문에
음.
진짜 추억이에요.
네, 운 좋게 그리고 상을 받았어 또. 음.
그러면은 성현 씨의 그때 그 미스코리아 선 중국을 사로잡던 그 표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부르면 그냥 표정으로 미스코리아 중국 대회에서 선수상한 눈빛과 표정을 저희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오, 이 진짜 이런 노래 나와.
와, 오, 오, 다르다.
이거 우리 오프닝 무대 그런 비슷한 그거다.
오, 오와.
어, 그러네. 아, 원.
와, 오.
항상 청순함을 유지해야 해요. <laughs>
어, 약간, 어, 손이 이렇게 약간 요, 어,
이렇게 올라, 올라가지고.
닿을 듯 말 듯.
어.
아름다운 밤이야. 오늘 밤이 뜨거운 밤. 나만 바라봐. 그대와 단둘이 밤.